자, 도사님, 이거는 저희가 B기판이라고 분리를 해놓은 그 마대입니다.
어, 어,
한번 좀 봐주시겠습니까?
어, 지금 봤는데, 딱 초반부터 잘못했어.
네. 아, 뭐 잘못된 게 있군요.
어, 이게 A기판.
그러네. 이거 A기판이네. 이게 여기 와 있을까?
어, A기판 한 이유가 중요한 거는,
네네. 네네.
야, 비제이가 하나 있잖아요. 두 개 있잖아.
네. 네.
이런 작은 비제이는 보지 마요.
네. 작은 비제이 요런 것들은 보지 말라 이거죠.
이건, 예, 이건 의미 없고, 큰 비제이 두 개 있잖아요.
네.
그럼 A기판 가는 거예요.
네. 네.
이것도 A기판.
그러네.
예.
A기판이네. 이게 여기 와 있을까?
C, C기판도 들어있네요.
C기판. C기판은 C기판대로.
예, 아니, 나도 여기 하나. 이것도 A기판.
아, 그거 A기판.
예, 이것도 A기판.
네. C기판은 C기판 빼야지. 이것도 C기판. C, 이게 C, C, 이, 응.
예.
B입니다. B. A로 가기엔 살짝 모질라고, 그렇다고 C로 가기엔 아쉬운 것들.
이건 후드로 까버렸네. <laughs> 비제이는, 비제이에 들어있는 거야, 이게.
저희 아마 씨피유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 예.
이런 걸 원래 D기판이라면 D기판.
D기판, D기판.
예.
지금 D기판. 쟤는 딱 봐도 뭐가 많이 튀어나와 있네.
얘도 아니고,
청파오네, 그죠?
A기판.
예.
이런 것도 뭐 없죠?
예. 그냥 B기판은 사정없이 던져버리시는데요. 예? A는 살짝 놓으시고.
A. 이것도 A.
A요. 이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그런 물건들을 이제 가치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완전 일률적이지는 않을 수 있지만, 이렇게 오래 노하우, 경험 이런 것들이 쌓이면은 나중에 이렇게 좀 상대방과 얘기를 할 때 어느 정도 기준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나왔습니다.
뭘까요?
저기,
쟤는 그쵸, 없죠, 아이씨가.
아이씨가 없죠? 예.
설명을 좀 해주시면서.
예. 얘도 이 아이씨가 없으면 그냥 거의 D기판 수준입니다.
네. 그렇죠. 그냥, 그냥 살며시 놓으시네요. 그거 하나 보시고.
예. 나머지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놓으신 이유가 뭐죠?
예. 예. 칩이 하나 있잖아요.
아, 고칩이 하나 있고, 얘도 있고.
예. 요거, 얘는, 얘는 이제 얘가 있어서 가는 거지, 큰 의미 없어요, 없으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건 지금 동, 동배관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 동베이스, 동베이스에서, 예?
색깔이 동이랑 금은 색깔이 좀 틀려요. 예, 동은 약간 더 갈색이 나죠?
금, 어, 동 갈색이 아니라 동베이스거든요, 이게.
맞아요. 요, 요런 것들은, 요런 것들은 어떨까요?
예. 이런 것들은 A하고 B하고 중간 사이인데,
예. 저 B 넣으면 맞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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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거죠.
그죠? 어쨌든.
예.
예.
이게 뭔데 이렇게 감싸놨는지 모르겠네.
예, 이런, 이런 건 잘 봐야 돼요. 안에 뭐가 들을지 몰라.
보물 숨겨놨네.
뭔데요?
예? 아, 예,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예.
이거는.
아이고, 참, 다행이다. 요런 것들은요? 요런 거.
어, 요거는 절로 가야지.
아, A로 가요, 저거요?
예.
근데 이게 보면, 이게 보시면, 얘는 칩이 이렇게 좀 괜찮아 보이는 칩들은 없는데, 예.
예. 칩은 없는데, 밑에, 예, 색깔 보고.
아, 고, 고기가 금이 좀 있으니까 이거 A로 갈 수 있는 거군요.
예, 예, 예.
이런 거는요? 이런 거.
이것도 A 갈 수 있어요.
아, 이것도 A가 돼요.
예. 작업을 했잖아요.
네.
칩이 빠졌죠? 안 되고.
이런, 이런 것도, 그죠?
예, 저, 저, 절로 던져요. 어, 근데 그쪽에 있었네.
요런 건 작업이 안 된 거잖아요.
예, 아니, 던져도 돼요, 이거는.
아, 그래요?
예. 되는 것 같아요.
자, 요, 요리 됐습니까?
예, 예.
이 정도면? 자, 그러면 비기판, 여기 분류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